네, 안녕하세요. 라이팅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에 본계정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본계정과 함께 레이드를 하고 막 행복의 알을 켜서 레이드빨로 레벨을 키우고 키워온 부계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닉네임명은 포키곤 823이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파트너 포켓몬은 스타팅인 파일이고요. 친구는 현재 6명인 상태입니다. 체육관 배지 이렇게 있고 메달 이 정도고 친구 이렇게 있고, 아시다시피 오늘도 부계정 친구 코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불러드리겠습니다. 8 6 1 0 9 4 7 5 2 7 9 2. 한 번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8 6 1 0 9 4 7 5 2 7 9 2입니다. 혹시 모르니 QR코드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포켓몬을 대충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본계정을 소개하고 그 후 시간들 동안 뮤츠를 엄청 잡아댔어요. 그와 동시에 부계정도 많이 잡았는데, 저 여기 보시면 어저께 뮤츠가 강풍으로 에스퍼 타입이 부스트가 됐었죠. 그래서 이 정도면 한 70 몇 퍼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뮤츠 한번 잡아봤고요. 요렇게 파이어데이 때 잡은 뮤츠들도 있고, 레이드로 잡은 마기라스도 있고, 레지락도 있고, 브리저도 있고. 아, 다들 잠실 가서 트로피우스 잡으셨나요? 저는 잠실 가서 본계정 트로피우스 엄청 잡아냈습니다. 아, 혹시 트로피우스 잠실 못 가신 분들이나 아니면 안농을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 트로피우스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 109동 쪽으로 오시면 제가 여기 이쪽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앞쪽으로 찾아가서 이거 분양해드리겠습니다. 네, 당연히 친추는 걸어주셔야 되고요. 뭐 닉네임 아이디 뭔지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스이쿤을 한번 잡아봤는데요. 스이쿤이 그렇게 잘 잡히진 않더라고요. Excellent를 던졌는데 나오고, 또 Excellent를 던졌는데 나오고, 마지막에 나이스 던져서 잡았습니다. 귀엽네요. 알고 보니까 이게 옆에 달려있는 그런 종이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꼬리더라고요. 되게 신기한 포켓몬이에요.
물의 전설의 포켓몬인데 2세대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전설의 3동계 중 하나죠. 또 이번에 리서치로 루즈라 엄청 많이 잡았고 알로라 청구리 또 레이드 요즘에 또 하죠. 혹시 그리고 여기 157 로젤리아도 잡았습니다. 혹시 이쪽 반포 쪽에 사시는 분들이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셔서 언제 한번 레이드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보다시피 부계정은 이렇게 1호치가 한 개 정도밖에 없고 얼룩이도 별로 없고 뭐 그냥 레벨이 높은 건 그냥 행운을 많이 쓰고 레이드 많이 해서 그런 것 같네요. 여러분도 레벨이 낮으셔도 행복의 알을 쓰고 사람이 많은 번화한 데에 가서 5성 레이드 뮤츠를 많이 즐겨보시면 이게 그냥 뮤츠 잡다 보면은 그냥 레벨이 쭉쭉 올라가요. 그냥 원래 한 10,000씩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행복의 알인가? 뭐지? 행복의 알이 이게 EXP 2배잖아요. 그래서 2만 정도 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프리미엄 레이드 패스를 쓰진 않아요. 너무 제가 과금은 별로 안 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어제 레이드 패스를 못 썼다. 그러면 다음 날에 레이드 패스를 2개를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연타, 그러니까 2개 체육관에 비슷한 시간에 2개의 그 5성 레이드가 붙어 있는 거를 요거 깨고 요거 깨고 바로 연속으로 깨시는 걸 연타라고 하는데, 그게 막 여러 개까지 있으면은 막 5연타, 막 4연타, 3연타까지도 해요. <clears throat> 완전 가까운 게 아니어도 조금 거리면은 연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걸 2개 연속으로 하시다 보면은 그걸 2만 EXP를 2개를 하시는 거니까 4만 EXP나 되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여기 부계정 같은 이거 보면은 15만 XP가 필요하거든요. 다음 레벨까지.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몇이지 그러면? 8판을 행복의 알을 키고 하면은 되는 거거든요. 아닌가? 7판인가?
198인가? 하여튼 그 정도 하면은 그냥 바로 레벨업이에요. 꽤 쉽습니다. 행복의 알 키고 이거 항상 이렇게 뭐 레이드 5성 같은 거 하시면은 꽤 쉬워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행복의 알을 꼭 키고 레이드를 하시길 추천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라이팅의 부계정 포켓몬고 소개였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